안녕하세요. 시월 이십일일 어, 오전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는 건 한미반도체. 제가 이제 이것도 며칠 전에 이제 어, 이 가격이 나와가지고 이제 에이에스를 했거든요. 어, 그런데 오늘 또 그 가격이 나왔어요. 한번 보세요.
어, 지금 자리 역시 또 어, 중요한 자리인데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. 만약 넘어가면은 다음 가격은 이제 십사만 이천 원, 삼천 원 보면 되는데 혹시 그 가격이 나온다면은 그때
이랬는데 어, 오버된 것 같더라고 가격이. 음, 거의 십오만 원이 넘어갔어요. 그 예상가보다. 어, 그래서 음, 여기에서 이제 또 중요하죠. 어, 전고점이 직전 고점이 이제 거의 이십만 원대이기 때문에. 근데 차트가 이렇게 되면은 어, 제가 볼 때는 다음 가격이 어, 이게 나오는 가격이 음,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이제 십칠만 오천 원 보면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운 좋으면 나올 수도 있고 장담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직전 고점 보고 막 가고 있기 때문에. 어, 직전 고점 뭐 터치 되려면은 그 직전 가격이 어, 그 이전 가격이 나와야 하잖아요. 근데 제가 보는 가격이 이제 십칠만 오천 원이에요. 근데 뭐, 뭐 이건 뭐 맞았다 틀렸, 틀렸다 뭐 떠나서 뭐, 뭐 이런 리뷰 이제 뭐 지겹죠. 예. 근데 이제 또 여기 또 가격에 또 들고 계신 분이 계시니까 어 이제 또 궁금할 거 아니에요. 어 그래서 이제 음 이렇게 에이에스 차원에서 왔고, 뭐 기분 좋고 나쁘고 뭐 이런 거 없어요. 막 그 가격 나오고 그래도 그냥 제 소신껏 하는 거예요. 그냥 음 보이는 대로 어 하는 거지 뭐 이거 맞았다 뭐 기분 좋다 뭐 솔직히 그런 건 없습니다. 음. 그래요. 어, 그 가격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요. 들고 계시면 음, 잘 보시고, 뭐 이거 신규 자리는 아니에요. 그냥 이게 보유자의 영역이고, 왜냐면 또 음, 가다가 또 잠깐 또 밀릴 수 있고 그러니까 주식은 알 수 없으니까. 어, 그래 참고적으로만. 어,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